드디어 소식이 퍼져나왔다. 배우 강예원이 자신의 앞트임 복원 성형에 대한 솔직한 고백을 했다. 그러나 성형 고백만으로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유튜브 채널 노빠꾸 탁재훈에서의 출연에서 강예원은 그동안의 얼굴 레전드를 재조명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제 우리는 그녀의 얼굴에 대한 새로운 시선을 향해 눈길을 돌린다. 그리고 그 모습에 대한 첫인상은 안타깝다다. 강예원은 성형 전의 레전드 얼굴로 기억되어 왔지만 이번 변화로 많은 이들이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다. 일월 사일에 공개된 유튜브 영상에서 강예원은 자신의 성형 과정과 탁재훈에게 받은 상처에 대해 털어놓았다. 그 순간 팬들은 그녀의 솔직한 고백에 감동하면서도 동시에 그녀의 새로운 외모에 충격을 받았다. 앞트임 복원으로 얼굴이 크게 변한 강예원, 이제는 그녀가 어떤 반응을 만들어낼지 주목된다. 성형의 결과가 팬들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일지, 그녀의 새로운 모습이 어떤 논란을 불러올지 예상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강예원의 앞트임 복원은 오랜 기간 동안 이야기의 중심에 머물렀던 그녀의 얼굴에 대한 새로운 장을 열었다. 이제 우리는 그 변화의 안타까움과 기대를 함께 호소하며 그녀의 향후 활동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강예원, 성형의 상처를 토로하다. 오늘 강예원이 탁재훈의 콘서트에 참석한 소감을 공개했다. 그러나 그 이야기는 간단하지 않았다. 지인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은 그녀는 의외로 소심한 면모를 드러내며 자신의 감정을 토로했다. 이날 탁재훈은 강예원의 얼굴 변화에 대해 말했다. 얼굴이 많이 변하셨어요. 라는 그의 말에 강예원은 상처를 받았다고 전했다. 그녀는 의외로 소심한 성격을 갖고 있어서 자신의 얼굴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상하기도 했다고 토로했다. 그녀는 자신의 얼굴이 변한 이유를 앞트임을 막았기 때문이라고 고백했다. 그동안 숨겨왔던 성형 근황을 솔직하게 밝힌 강예원은 팬들과의 소통에서 새로운 장을 열었다. 얼굴에 대한 상처와 소심한 면면을 드러내며 강예원은 그녀만의 진솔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그녀의 성형 고백은 더 이상 얼굴만이 아닌 그녀의 내면에 대한 이야기로까지 확장되고 있다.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관심을 모으고 있다. 계속해서 기대되는 발전에 주목하며 강예원의 향후 이야기에 귀 기울여야 할 시점이 도래했다. 강예원의 얼굴, 앞트임 복원 뒤의 충격적인 변화. 노빠꾸 탁재훈의 콘서트에서 탁재훈의 충격 발언이 시작으로 강예원은 뜬금없는 안면 고백을 통해 팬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탁재훈이 던진 한마디만으로 강예원의 안면 복원 사가가 시작되었고 이로써 팬들은 충분히 놀라움에 휩싸인 상태다.
강예원은 그녀의 얼굴 변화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했다. 이로 인해 그녀의 얼굴은 예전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으로 거듭났다. 팬들은 그녀의 변화에 경악하면서도 그녀의 솔직한 고백에 감동했다. 탁재훈의 충격적인 발언이 불쑥 시작된 이 이야기는 팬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 그러나 이제는 강예원이 자신의 안면 복원에 대한 진실을 어떻게 풀어낼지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다. 계속해서 그녀의 새로운 모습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되며 팬들은 더욱 궁금증을 키우고 있다. 이번 안면 고백은 그녀의 이야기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내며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나아가고 있다. 강예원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었다. 과거와 달라진 게 앞트임 성형이다. 그래서 다시 복원해서 막은 거다 라고 설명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을 쿨하게 인정하며 팬들에게 솔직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이에 덧붙여 배우 강예원의 본명은 김지은이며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십오일에 태어났다. 현재 사십사 세인 그녀는 길거리 캐스팅으로 씨에프에 출연한 후 연예기획사 관계자의 주목을 받아 배우로 데뷔했다. 그녀의 연기와 매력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강예원. 이제는 얼굴의 변화와 함께 그녀의 이야기가 관심을 끌고 있다. 앞으로 그녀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는 상황에서 팬들은 그녀와의 소통을 더욱 기대하고 있다. 하지만 운명의 역전은 언제나 예측 불허입니다. 마법의 성의 흥행 실패와 노출이 많은 작품에 대한 끊임없는 제의로 김지은은 기존의 이미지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하여 탄생한 것이 현재의 활동명 강예원입니다. 강예원의 새로운 외모에 대한 관심은 누리꾼들 사이에서 활발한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중 일부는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반면 다른 이들은 그녀의 이전 이미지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하제발 성형 그만했으면 좋겠다 라는 의견은 변화에 대한 우려를 나타냅니다. 이전의 레전드한 이미지를 그리워하는 목소리도 눈에 띕니다. 과거가 더 레전드 외모, 레전드 미드 라는 발언은 강예원의 전형적인 아름다움에 대한 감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원하고 고급스러웠던 이미지가 사라졌네 앞트임이 더 어울릴 수도 있구나는 변화에 긍정적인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 의견 중에서도 그래도 확실히 동안된 것 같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두드러집니다. 또한 강예원 근황 궁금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당황와 귀여워졌네는 새로운 이미지에 대한 호기심과 긍정적인 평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다양한 반응들은 강예원의 변화가 여러 관점에서 해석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녀의 팬들과 누리꾼들은 변화에 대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강예원의 새로운 모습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와, 강예원의 성형 고백에 정말 놀랐다. 유튜브 채널에서의 출연은 정말 충격적이었고 얼굴의 변화는 정말 눈에 띄었다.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는 마음을 강하게 울리면서도 동시에 그녀의 새로운 외모에 대한 안타까움을 느낀다. 그리고 탁재훈의 콘서트에서의 충격 발언으로 시작된 모든 이야기는 팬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 그녀의 얼굴 변화에 대한 토론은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들은 예전의 이미지를 그리워한다. 그리고 강예원이 자신의 선택을 쿨하게 인정하면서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는 점은 좋다. 어떻게든 그녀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될 것이고 우리는 그녀의 향후 활동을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다. 마치 앞트임 복원으로 새로운 장을 열었는데 이 이야기는 계속해서 진화하고 팬들을 더욱 궁금하게 만들고 있다. 와, 강예원의 성형 고백에 대한 충격은 매우 큽니다. 유튜브 채널에서의 고백은 정말로 감동적이었고 그녀의 얼굴 변화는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런 솔직한 이야기로 마음을 울리면서도 동시에 그녀의 새로운 외모에 대한 안타까움을 느낄 수밖에 없군요. 탁재훈의 콘서트 발언으로 시작된 논란은 정말 혼란스러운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녀의 얼굴 변화에 대한 논의가 누리꾼들 사이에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들은 예전의 이미지를 그리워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강예원이 자신의 선택을 쿨하게 받아들이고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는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미래에도 그녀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전개될 것이며 그녀의 향후 활동은 더욱 기대되겠습니다. 마치 앞트임 복원으로 열린 새로운 장면은 계속해서 진화하며 팬들을 더욱 궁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녀의 고백과 변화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새로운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